thank <laughs> you See? 황산화 식품이 풍부한 과일과 그리고 콩가루 드레싱으로 영양을 더한 샐러드입니다. 과일 샐러드에는 사과와 키위, 배 등의 다양한 과일이 들어가는데요. 과일의 경우에는 껍질채 드시면 더 영양소를 풍부하게 섭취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레시피에서는 껍질채 사용했습니다. 콩가루 드레싱은 과일 샐러드와 잘 어울리는데요. 그 고소함이 과일과 잘 어우러집니다. 재료도 적게 들어가고 만들기 쉽기 때문에 집에서도 쉽게 만들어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